네, 17이야.
아이, 고기 낚을 때는 고기 낚을 고기 목소리가 야 애교가 철철 넘치는구만.
활기가 넘치죠? <laughs>
됐다 마.
됐다. 네, 잡았다, 오빠야들아. 그래. 자, 우와, 사이즈 괜찮아요.
그, 오이구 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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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구.
조금 전까지만 해도 저거 그거 달았거든요. 꽁치포? 꽁치포 달았는데 지금 애기를 혹시나 바꿔봤어요. 바꿔봤더니 오, 사이즈 괜찮아요. 요거 대포까지는 아니더라도 요 정도면은 먹을만 하겠죠?
저 전라도 서울 오빠들 그 뒤집어지라고 좀 오빠야 한번 해봐.
오빠야들아. <laughs> 오빠야.
부산은 그게 아닌데.
맞아요.
오빠야 아닌가?
저는 맨날 오빠 오빠 해요. 오빠야 안 하고.
아, 정통 부산 사투리가 아닌데.
오빠야. 아닌데, 맞는데. 맞아요.
치아라마.
알겠다. <laughs> 써니 왔어요. 아, 오징어는 아닌 것 같고 한치는 맞는 것 같은데 사이즈는 좀 작은 것 같아요. 아, 얘네들이 오늘따라 사이즈가 조그마한 것들이 좀 많이 나요. 콧물 사이즈라고 하죠. 나오는 것 같아요.
연달아서 계속 나오네.
나오긴 나오네요. 지금 따문따문따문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지금 수심층이 딱 정해져 있는 수심층이 아니고 좀 골고루 분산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계속 탐색을 하고 있는데 볼게요.
오, 괜찮아.
그쵸? 애기 맞아요.
애기.
예.
그래도 괜찮아.
괜찮네.
그 정도면.
괜찮아요. 요 정도면 뭐, 요 정도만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.
괜찮다.
삼봉, 퍼플 삼봉인데 요거 조금 전에 제가 쓰다가 바꿨거든요. 또 요거에 또 반응을 또 하네요. 예.
이걸 팍 찍어서, 팍 찍어서, 팍 찍어서.
어때요? 응? 말을 해, 말을.
뜨거워, 뜨거워.
아, 피디님 너무하시네.